확인을 못했어. 쳐다본 거야.
네, <clears throat> 추석 연휴 잘 보내셨습니까? 문재인 대통령도 추석을 참 바쁘게 보낸 것 같은데요. 문재인 대통령이 후보 시절에 무분별한 사이버 사찰과 도감청 대책을 마련하겠다는 공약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민주당도 과거 야당 시절에 수사기관의 통신자료 열람을 대국민 사찰이라고 비판을 했었습니다. 문재인 정부 들어서서 수사기관이 개인통신기록 100만 건을 수집한 것이라는 확인이 되었다고 합니다. 수사당국은 당연히 필요한 절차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요. 수사당국이 수집하고 열람했던 통신자료에는 가입자의 이름과 주민번호, 주소, 가입일시 등 신상 정보가 모두 다 담겨 있습니다. 이동통신사들은 수사당국이 요구하면 당연히 줄 수밖에 없다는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국정원과 경찰, 검찰 등은 통신자료 열람이 수사상 불가피한 조치라고 말을 하고 있지만 적폐청산을 내세워서 개인정보를 캐내고 있는 것이 아니냐고 하는 비판도 계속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수사 기록상 당연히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수집을 할 때 그 기준이 무엇인지, 대통령께서는 분명히 대책을 마련한다고 했는지, 그 마련은 한 것인지, 그리고 사실관계가 분명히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100만 건을 수집한 것에 대해서 그냥 대충 넘어갈 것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남한산성 영화에서 무능한 왕은 국민을 평안하게 하지 못하고 삼전도의 굴욕을 당했는데 미국과 북한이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는 지금 안동 가서 어깨춤을 추고 있는 대통령을 보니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대한민국이 정말 걱정이 됩니다. 쇼만 보여주려고 하면 쇼 프로는 언젠가 끝이 난다는 것을 알아야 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방금 거기 말한 통신조회 그거 내 한마디 더 하겠습니다. 한 달 전인가 내 수행비서의 전화를 통신조회를 쭉 했던데 보니까 검찰, 경찰, 심지어 군에서도 내 수행비서 전화기를 통신조회를 했습니다. 근데 내 전화기는 사용을 하지 않으니까 수행비서 전화기만 통신조회를 군, 검찰, 경찰 한 5군데서 했어요. 근데 내 수행비서 전화조회 그거 한번 해보면 문재인 대통령하고 통화한 것도 나올 겁니다. 아마 대통령 되자마자 나한테 전화할 때 수행비서 전화로 했기 때문에. 그런데 내 수행비서 전화를 왜 그런 조회를 했는지 내 이해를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 결국은 내가 누구하고 통화하는가 그거 알아보기 위해서 통신조회를 한 것 같은데, 거기 보면 통신조회하면 옛날하고 달라서 통신사에서 통보를 해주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통보를 받아보니까 심지어 군에서도 했어요. 군에서 했다면 기무사겠죠. 이 정치 사찰하고 있는 거예요. 검찰, 경찰, 기무사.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지. 그리고도 국정원 TFT 만들어서 지금 하고 있는 게 방금 이야기했던 대로 만약 100만 건을 했다면 이거는 공작공화국입니다. 정치 공작공화국입니다. 겉으로는 협치하자고 해놓고 아마 여기 우리 당의 주요 인사 통신조회를 다 했을 겁니다. 이런 파렴치한 짓은 더 이상 해서는 안 됩니다.